야, 아까 비행기 느낌이 틀리지? 시우야.
똑바네.
애가 와서 배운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. 뒤집는 게 된 것이지. 어?
만약 주변에도 헬기 신고해서 아빠가 뒤집었다?
왜 계속 뒤집어, 시우야.
와, 지금 루프를 하잖아. 야, 서클 한번 해봐. 역시 스물, 시물의 힘이야, 이건.
뭐 갖고 하다 뭐 먹게. 내라, 내라.
비행기 이제 그렇게 저렇게 이렇게 날리는 건 아니에요. 야, 말 잘 듣네. 뒤로 넘기지 많이 안 넘기잖아.
약간 여유가 있는데, 끄면서,
맞지? 그지요. 야, 우리 집 아들인지 진짜 자랑스럽다. <laughs>
<laughs> 어, 멋져, 멋져.
여유가 있어, 이제 살살 이렇게 놀면서,
이걸 누가 초보라고 믿어.
뭘, 오늘 재밌다.
이거 미루도 이렇게 못하는데.
나도 못해, 이거. 저거 좀 까불잖아, 이제.
예, 활공, 활공도 하고.
인증하게 지우야? 더 날려주세요.
더 날려, 더 날려.
더 날려주세요, 저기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 올려야지?
어.
올려야지. 에이.
<laughs> Good!
올렸으니.